평소에 어려웠던 사람이나 당신에게 험한 태도로 대했던 사람과, 아, 다 평소에 나한테 험한 태도로 대했던 사람이랑 자리를 피하라는데? 오케이. 누가 있냐? 형 꿈깨. 자, 차단함. 변비캐 먼저 일단 마치자. 울음소리는 당연히 먹어놨고, 야, 근데 오랜만에 가려고 하니까 살짝 긴장이 되는데? 생방 처음 보네. 아우리 소세지 도둑님 반갑습니다. 우리 소세지 도둑님은 소세지를 훔치고 나는 오늘 알을 훔치. 아, 드디어 알목이야. 근데 오늘 알목 먹긴 하는데 좀 아쉬운 거는 그냥 뭐 당연한 거지만 바로 알을 못 바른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다. 아, 진짜 제발 상옵 나오지 않고 그냥 정옵만 나와도 돼. 너무 욕심부리면 안 돼. 인정? 오늘 저 서버 상태가 살짝 뭔가 끊기는 느낌이다. 알목 누클 아닌가요? 그쵸? 보통 누클이죠? 3알이라니 얼마나 남자다운 건가요? 뭐 테테테 토남 정도 될걸? 그리고 오늘 그것도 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냥 이제 먹고 남은 돈으로 폭시나 먼저 뚫어야 되긴 하는데. 뭐야? 아니 폭시 가격 왜 올랐어? 아니 뭐 1500이야. 아 제발 오늘 서버 왜 이래? 진짜로. 나는 무슨 저 자쿰 먹을 때랑 혼테일 먹을 때랑 뭐가 이렇게 서버가 맛이 가냐? 고생했다 우리 혼목. 인사하세요 다들. 해피 삼상. 냄새나요. 뭘 냄새나. 보기도 싫은데 지금 버리죠. 아니에요. 왜 그래? 아니 귀 막아. 혼모가 귀 막아. 아니 나를 위해서 얘가 몇 번을 나를 살려줬는데 나한테는 호신부적 같은 느낌이었어. 근데 호신부적인데 왜 갖다 버리나요? 호신부적은 소모템이잖아. 그냥 결국 쓰고 버리는. 이제 호신부적 말고 장비템을 먹어야지. 혼목 예뻐해주는 거 보니 오늘 버리고 리목해도 똑같은 거 나오겠네요. 근데 그러면 진짜 그냥 받아들여야 돼. 아, 그래도 골라먹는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다. 3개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잡았는데 3개 나온다? 그러면 일단 하나 딱 먹었어. 경험 나왔잖아? 과감하게 버린다. 그건 인정해야 돼. 왜냐면 2개 정도는 볼만하잖아. 2개 나왔다? 그럼 처음 거에서 정업 나왔다? 그럼 그냥 다음 거 안 봅니다. 이건 뭐 하남자네 뭐네 이래도 안 속아나. 왜냐면은 또 와야 돼. 또 저기 뭐야. <laughs> 와서 또 울음소리 먹고. 요즘 울음소리가 300만 메소예요. 300만 메소. 그 밖으로 안 나가고 원정대에 박혀있다가 다음날 리목하시면, 아이 근데 알반납해야 되잖아. 안 하고 째면 되죠. 안 하고 째면은 나 걸리면은 아킬레스건 째지는데 책임져 줄 거예요? 뭐야, 호진공창 세영이한테 줄까? <laughs> 아씨, 아씨, 하옵이네. 후진공창이네. <laughs> 그냥 삽시다. 매물이 별로 없어서 그냥 시원하게 가자. 폭풍의 시 슛!
또 시작이네. 그냥 또 시작이네. 폭풍의 시 또 시작. 1650만? 아, 근데 가격이 왜 점점 올라? 일단은 좀 1500에 존버 더 해보자. 아, 폭풍의 시 30 뚫는 게 생각보다 돈을 너무 많이 쓰네. 혹시 30. 그래도 존버한 보람 있다. 1500. 근데 호브 다 필요 없고 바로 폭풍의 시 30 슛! 오케이. 3트면 됐다. 3트면 됐어. 왜 샤프 30이 아니고 알목 먹냐고요? 샤프 30은 확정으로 되는 게 아닌데 알목은 어쨌든 확정으로 spec up 할 수 있고, 알목 먹고 그거 spec up 한 거 기반으로 이제 업도 치고 파플도 이제 밀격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러면서 좀 계속 선순환을 돌리는 거지. 만약에 샤프 30을 뚫을 수 있다면 좋겠죠, 원트에. 근데 이제 원트가 될 거라는 보장도 없고, 행여나 원트가 되면 미래를 봤을 땐 좋지만 지금 당장으로서는 샤프 30을 높인다고 크게 달라지는 건 없고 사실은 더 약해지는 거라 보폭을 줄여야 되니까. 이게 알목이 회피랑 물마방이 높아지는 게 진짜 커. 아, 진짜 이게 진정한 알이 떨리는데? 폰으로 네이버 운세나 한번 보자고? 운세의 총운은 만전지책입니다. 작은 일 하나로 크게 기뻐하게 되면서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는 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 나 오늘 알목 먹는 거 어떻게 알았지? 다만 너무 큰 기대는 오히려 실망을 안겨... 예? 뭘 이렇게 재수없는 소리라. 그렇기 때문에 작은 것에서 만족할 수 있는 당신의 모습이 어느 때보다 큰 능력을 아! 깨달았다. 욕심 부리지 말고 정원 먹으라는 소리야. 작은 것에 만족할 수 있는 당신의 모습이 큰 능력을 발휘한대. 정업인데 욕심 부리겠다고 상업 먹겠다고 하면 일을 그르칠 수도 있어. 자, 오늘의 운세 봤죠? 나 오늘 정업 먹었는데 무슨 상업 안 먹었다고 고추 떼라는 둥 이딴 말을 하는 사람들 그냥 다 머리통 깨. 오늘은 그냥 정업에 만족해야 돼. 확인 누르면 얼마냐고요? <laughs> 안 된다고요. 원래 내가 옛날에 여기서 잡았을 때는 90분에서 100분 사이였는데 약간 용병인지 누군지가 튕겼어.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더 지연되긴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공백이 있으니까. 잠깐만, 선생님들 비상이야. 내가 아까 봤던 운세가 이제 2분 뒤면 끝나. 뭐냐? 12시 넘을지 몰랐는데 다시 봐야 되는데 운세? 근데 이거 내일의 운세로 봐야 돼. 어? 100이 만성이라는데? 오늘은 편안함을 느끼는 자리에 있을수록 그 능률이 증대되는 날입니다. 뭐? 편안함을 느끼는 자리요? 근데 누구보다 지금 편해 있지 않아? 봐봐. 당신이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얼른 그런 마음을 없애는 것이 좋습니다. 불편해?
불편해? 자세를
자세를 고쳐. 그냥 내가 불편함을 갖지 말라는 거네. 마음을 좀 더 여유롭게 가지라고? 오케이, 오케이. 평소에 어려웠던 사람이나 당신에게 험한 태도로 대했던 사람과, 다 평소에 나한테 험한 태도로 대했던 사람이랑 자리를 피하라는데? 오케이.
나를 평소에 불편하게 했던 놈을 좀 찾아볼까? 누가 있냐? 형 꿈깨. 자, 차단합니다. 이러면 되는 건 마음 이쁘게 먹어 형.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오늘은 팬티 색깔이 중요하지가 않아. 내 알이 3개가 되는 날인데 팬티가 뭔 대수야? 내실을 다져야 돼. 천진반은 그러면 알이 5개네. 알이 5개. 거의 뭐 천진반은 장수돌침. 가자 가자 가자. 목걸이 제발 2개. 나 진짜 하나는 안 돼. 나 더 못할 것 같아. 나 그냥 하옵에 바른다. 제발. 하나, 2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2개야. 일단 버려. 제발 제발. 아씨, 잠깐만. 비상 비상 비상. 진짜 제발. 아니야, 나 진짜 그런 꿈이야. 그 제발 선생님. 아, 제발. 아, 저겁니다. 아, 저겁니다. 씨. 아, 저거. 아, 진짜 고맙습니다. 와, 진짜 야, 알목 먹으라고 누가 있냐. 진짜 너무 고맙다. 와, 진짜 하옵에 발로 역시. 좋아. 야, 먹었다. 물방 4호에 마방 2상에 회피 1상이니까 괜찮아. 물방 좀 떨어져도 마방이 3호이니까 오히려 더 괜찮을 수도 있어. 알목 작 있다가 9시쯤에 합니다. 9시쯤에. 와, 가자. 잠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아쿠집인가? 거기 가서 아쿠한테 처음에 퀘스트를 받은 다음에 뭐 영웅의 흔적인가? 그 퀘스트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기사 라울한테 가서 사라진 영웅 이 상태면 될 거예요. 이렇게 안 해놓고 가면 알목 안 된대. 대기했다가 가라고 하면은 가서 올라가서 때리면 됩니다. 오, 감사합니다. 끝인가? 끝이야? 오! 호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 축하한다. 아, 좋아, 좋아요. 고맙습니다. 물방 140에 마방 140에 회피 15에 모든 스탯 15가 올라가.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바르면 쇽! 미친이 22야. 아, 근데 빨리 잡긴 했다. 16분? 16분 컷! 오늘 알목 먹었잖아. 자, 아까 전에 말씀 주신 거 미스가 떴을 때는 무적 판정이다.
미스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죠? 미스도 괜찮네. 미스면은 무적 판정이 좀 짧다고 생각해서 안 될 줄 알았는데 미스도 괜찮네요. 미스 떠도 레인 쓰는데 지장 없다. 오케이. 자, 오랜만에 제가 캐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개잘 밀죠? 이제 스공 4000이에요 저. 아, 그래도 진짜 뭔가 한 산 넘었습니다. 알목 먹는 게 꿈이었는데 이제 샤프 30 위에서 돈 법니다. 다음 산은 샤프 30이에요. 진정한 산. 여태까지 갔던 건 뭐 북한산 뭐 이런 느낌이고 이젠 진짜 지리산 설악산으로 가야 돼. 아, 야, 맞다. 님들아, 나 이거를 안 찍었잖니. 요거 지금 안 찍은 김에 한번 비교나 해볼까? 한 요 정도 데미지 19,000, 9,000, 만 요 정도 데미지인데 혹시 20에서 20에 넘어갈 때 11 오르거든요? 대신 마나가 조금 더 올라. 그래서 내가 이걸 맨날 제네식스라고 비유를 하는데 보급류 넣어줘야 된다고. 마나가 훨씬 많이, 와, 야, 확실히 세졌는데? 바로 11,000 뜨는데? 전체적으로 데미지 올랐네. 아니, 체감 좋은데? 방금 봤어요? 자, 폭시 21까지 찍었습니다. 한층 세졌다. 이제 파플라투스 잡으면 저 강해졌겠죠? 이게 쿠키 안 먹은 거야. 진짜 잘 미는 것 같은데 나름. 색깔이나 볼까 한 번 더? 와, 이쁘다. 노란색 템을 한번 가져보네 살면서. 오징어 경험치 얼마 정도 먹나요? 오징어 한 600만 정도 먹지 않을까요? 선장으로 가면? 550에서 600 사이 정도 먹을 것 같은데 느낌상. 경험치 570만. 아, 조금 아쉽네. 그래도 뭐 나쁘지 않네 570만이면. 600만까지 못 먹었다, 그지? 그리고 우리 일단은 너무 다들 고생했고.